이번 시간에는 우리 2021년 3회 정보처리 기사 실기 기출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문제 10번이요. A라는 테이블이 있고 B라는 테이블이 있대요. 이 두 개 테이블을 참조해서 SQL문의 그 실행 결과를 써라. 그렇게 나왔습니다. 지금 A라는 테이블에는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데이터가 쭉쭉 들어있고요. 그 다음에 B라는 테이블에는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들어있습니다. 그때 이제 SQL문에 보니까 select 구문 나왔죠. 자, select가 여기 있고요. 그리고 여기 보니까 이제 from이 여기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뒤에 보니까 이제 where라고 조건이 이제 붙었네요. 그때 이제 A라는 테이블이 있고 B라는 테이블이 있는데 이 두 개 테이블을 어떻게 해라? Cross join, cross join 해라. 그거요. 그때 이제 A라는 테이블이랑 B라는 테이블 이 두 개 테이블에 들어있는 이런 내용들을 이제 cross join 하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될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이제 스미스라는 요 사람이 있는데 요 사람한테 이제 룰이라고 되어 있는 거 요 두 가지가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전부 다 이제 들어갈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엘렌이라는 요 사람이 있는데 여기도 지금처럼 S 다 T다 해서 요 두 가지가 전부 다 이제 적용이 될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스코트라는 게 있는데 요 사람에도 지금처럼 S하고 T가 전부 다 이렇게 전부 다 이제 들어갈 거예요. 요거는 이제 A라는 테이블과 B라는 테이블을 이제 cross join을 했을 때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나온다는 거고요. 그때 이제 조건이 이제 붙은 거죠. 그 조건을 이제 적용 한번 시켜보자고요. 여기 보니까 이제 A라는 그 테이블을 보게 되면 name이라는 그 필드가 있대요. 그 필드 like B 룰하고 그렇게 이제 나왔습니다. 근데 요 B라는 요 테이블의 룰을 보게 되면 지금처럼 S%다, %T %다 하고 요런 내용들이 쭉쭉 들어가 있죠. 근데 여기 보니까 이제 like라는 게 들어갔으니까 이 룰 필드에 들어있는 이 문자의 패턴과 일치하는 그 tuple만 대상으로 하겠다. 그겁니다. 그러면 지금 S로 시작하는 거 그 뜻이죠. 요 퍼센트 기호가 모든 문자를 다 대신해 주는 거잖아요. 그래서 첫 번째 글자가 S면 된다. 그 얘기요. 그럼 첫 번째 글자가 S인 게 지금 요것도 S, S죠. 그리고 요것도 이제 S로 시작해요. 그리고 얘네들도 지금 S, S로 시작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룰을 보게 되면 %T %하고 그렇게 들어있어요. 그러면 얘는 지금 이제 T라는 글자가 중간에 들어가 있으면 된다. 그거죠. 앞뒤로는 모든 문자 뭐가 오든 상관없다. 그거요. 지금 여기 봤을 때 얘도 중간에 T가 들어갔고 얘도 중간에 T가 들어갔죠. 얘도 끝에 쪽에 지금 T가 들어갔고요. 얘도 T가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S로 시작하는 거를 찾아라. 그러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두 개, 이렇게 이제 두 개가 나올 거고 T가 이제 포함된 걸 찾아라. 그렇게 해도 이렇게 두 개, 이렇게 두 개가 나오겠죠. 이 조건에 만족하는 것들에 어떤 거를 이제 우리 검색해라. 카운트, 개수를 이제 세려요. 개수. 개수를 세긴 세는데 요 뒤에 이제 alias가 이제 생략이 된 거예요. 그 개수를 어떤 제목으로 이제 표시해라. CNT라는 요 제목으로 이제 표시해달라. 그겁니다.
그러면 이 조건에 만족하는 것들은 총 몇 건이 있다? 4건 있죠. 4건. 그래서 실행 결과는 지금처럼 4하고 이렇게 이제 써주면 됩니다.